자, 보실래요? 어느 겨울밤에 나는 발견했죠. 나 자신이 잃은 게 아니라 잃어버려 진 걸 발견한 거지. 길을 잃은 나 자신을 발견한 거지. 어디서? 안개에서. 그지? 그래서 missing을 써도 되고 lost를 써도 된다. 그리고 도시의 부분에서. 근데 어떤 도시의 부분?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도시의 부분이죠. 나는 한 남자를 만났고 그에게 부탁했죠. 뭐 해달라고 부탁했어? ask는 보통 목적어에 to 나오면 뭔 말을 부탁하다지. 나를 뭐 해달라고 부탁했어?
안내.
안내하고 이끌어달라고 부탁한 거죠. 그럼 오케이라고 말했고 우리 함께 걸었죠. 네, 뭐 하는 상태로? 그의 손을 네, 놓고 어디에 놓고? 나의 elbow 팔꿈치에 놓고. 우리가 도착했을 때, 주소에 도착했을 때, 근데 어떤 주소? 내가 주었던 주소에 도착했을 때 나는 goodbye라고 말했죠. 분사구문이지? 감사하면서. 뭘 감사하면서? 그에게 감사하면서. 그지? 아, 내가 뭐 했을 때 그의 손을 이제 그 shake 했을 때 난 깨달았죠. 그가 나의 손을 볼 수 없었다는 걸 깨달았죠. 실제로 길을, 근데 어떤 길을? 시내로 오는 거지. 우리가 왔던 길을 볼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. 그 낯선 사람, 근데 뭐 했던? 날 이끌었던, 그렇게 분명하게 안개를 통해서 나를 이끌었던 그 낯선 사람은 뭐였던 거야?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었던 거죠. 그치? 네.